번 모집단의 확률 변수 x 확률 분포가 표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단 a를 먼저 구할 수 있죠. 총합이 1 나와야 되니까 확률의 총합이 3분의 1 더하기 6분의 1 하면 2분의 1이니까 a가 2분의 1 나오네요. 자, 이때 모집단에서 크기가 2인 표본을 이미 추출했을 때 구한 표본 평균을 x바라 하자. x바가 2보다 작게 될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표본의 크기가 2라는 것은 표본 두 개를 뽑았죠. 그러니까 그 뽑힌 표본을 각각 x1, x2라고 하면 요 x바는 뭡니까? x바는 두 개의 평균이니까 2분의 x1 더하기 x2죠. 그래서 얘가 얼마보다 적어야 됩니까? 2보다 작아야 되니까 x1 더하기 x2가 요 두 개의 합이 4보다 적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x1 더하기 x2가 4보다 적게 될 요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렇게 4보다 적게 되는 그런 x1, x2의 순서상을 구해보면 자, 1, 1도 가능하죠. 1, 1 되고 1, 2 작은 것부터 적을게요. 1, 2, 1, 3은 안 되고요. 2, 1 더 이상 없죠. 끝났네요. 그러면 자, 요것 또는 요것 또는 요거니까 각각의 확률을 다 구해서 더하면 될 겁니다. 그죠? 1, 1 될 확률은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자, 요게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이죠. 자, 1, 2 될 확률은 뭡니까? 3분의 1 곱하기 2분의 1. 마찬가지죠. 2, 1 돼야 되니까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 마찬가지입니다. 순서 바뀌어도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그래서 이거를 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9분의 1 더하기 6분의 1 더하기 6분의 1. 그렇게 하면 이게 자, 9분의 1 더하기 자, 여기가 6분의 1 두 개 있으니까 3분의 1이죠. 그러면 자, 9분의 3이니까 9분의 4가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2번 모평균이 5고 모평 편차가 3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9인 표본을 이미 추출했을 때 구한 표본 평균을 x바라 하자. 이때 2x바 플러스 vx바를 구하라. 2x바는 m과 같죠. 그런데 m이 얼마입니까? 모평균 5죠. 그 다음에 vx바는요. vx바는 n분의 시그마 제곱이죠. n이 얼마입니까? 크기가 9죠. 시그마 제곱은 3의 제곱 9입니다. 그죠? 1. 그래서 5 플러스 1을 하니까 답이 6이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3번. 모평균이 50, 모평 편차가 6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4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을 x바라 하자. 크기가 4라고 나와 있네요. 이때 px바가 53보다 작게 될 확률을 구하라. 그럼 x바가 어떤 정규분포를 따르는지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자, x바는 자, 정규분포 x바의 평균은 모평균 50과 동일하고요.
그 다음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니까 2분의 6 이렇게 하니까 3이 되네요. 그래서 3의 제곱을 따릅니다. 그럼 P x바가 53보다 적게 될 확률은 자, P 표준화 시키니까 3분의 53 빼기 50, 3분의 3, 그러니까 1이죠. 그래서 1보다 적게 될 확률은 자, 요거는 자, 요렇게 됐죠. 1보다 적게 될 확률 0이고 1. 그럼 1보다 적게 될 이 확률은 0.5 더하기 0부터 1까지 0.3413. 그러니까 0.5 더하기 0.3413. 그죠? 그러니까 0.8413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4번. 모집단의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104의 제곱을 따른다. 이 모집단의 크기가 N은 표본을 임의 추출해서 구한 표본 평균을 X바라 할 때, 자, X가 9분의 92보다 같거나 적게 될 확률이 X바가 102보다 같거나 크게 될 요 확률과 같도록 하는 자연수 N값을 구하라. 그러면 자, 얘를 먼저 구해볼까요? P X가 92보다 같거나 적다. 자, 얘는 자, 표준화 시키면 P Z 같거나 적다. 자, 시그마 얼마인가요? X는 104의 제곱을 따르죠. 시그마 4, 92 빼기 100. 그러니까 마이너스 8이죠. 그러니까 Z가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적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뭡니까? 등호가 뭐뭐보다 같거나 크다 나오니까 Z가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적은 것은 PZ가 2보다 크거나 같은 것과 동일하죠. 자, 그림 이해되죠? 굳이 그림 안 그려봐도. 자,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적은 것은 요 같은 게 2보다 같거나 큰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자, 요 놈이 자, P 누구랑 같아야 됩니까? X바가 102. 그래서 요거와 요게 같아야 되죠. 그럼 102를 표준화 시켰을 때 Z 값이 2가 나오면 되죠. 그러면 시그마분의 시그마가 X바에서 시그마는 뭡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죠. 그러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 4, 시그마분의 x 빼기 m, 102 빼기 100, 그러니까 2죠. 얘가 요 2와 동일해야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루트 n분의 4가 1 나와야 되네요. 루트 n분의 4가 1. 그럼 루트 n이 4니까 n은 얼마 나옵니까? 16이 나오겠네요. 5번 모평균이 m, 모표준 편차가 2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36인 표본을 임의 추출해서 구한 표본 평균이 x바일 때 이 표본을 이용해서 구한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99%의 신뢰 구간이 a부터 b까지랍니다. 이때 a 더하기 b가 32다. 그때 x바 더하기 b 값을 구하라. 그러면 요 99%로 추정하면 되죠. 근데 99%일 때 여기 마이너스 2.58부터 2.58까지가 0.99니까 2.58을 사용하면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m을 추정하면 m은 이렇게 추정이 되죠. x바 뿔마 자 2.58이죠. 여기서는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요 두 개 사이죠. 그러니까 요 작은 값이 A가 뭡니까? Xbar 빼기 요거 한 거고요. B가 바로 Xbar 더하기 요 뒤에 거 한 겁니다. 그러니까 A는 자, Xbar 모르죠. Xbar 더하기 빼기 2.58 곱하기 n이 36이죠. 그러니까 6분의 시그마는 얼마입니까? 2죠. 6분의 2. 그러니까 3분의 1이라 할까요? 아, 그냥 둘까요? 자, 이렇게 됐고요. B는 xbar 더하기 2.58 곱하기 6분의 2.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A 더하기 B를 구하라. 그럼 A 더하기 B는 얼마 나옵니까? A 더하기 B는 사라지고 2xbar가 나오죠. 얘가 얼마라고요? 32입니다. 따라서 xbar는 얼마 나옵니까? 16이 나오겠죠. 그러면 아니면 딱 보자마자 요 m이 뭐가 나옵니까? 요 m이 아니라 요 xbar가 두 개의 평균이죠. A와 B의 평균이니까 뭐 그렇게 해도 뭐 두 개의 평균 16, 그러니까 xbar 16 바로 암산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자, 어쨌거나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그러면 다 됐나요? 그러면 뭐를 구해? B를 구해야 되죠. 여기 B는 xbar 16 더하기 2.58 곱하기 3분의 1. 요 계산하면요. 0.16 더하기 0.86 이렇게 나옵니다. 16 더하기 0.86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xbar 더하기 b, 그러면 따라서 xbar 16에다 이거를 b를 더하니까 32.86 이렇게 나오겠네요. 1번 모집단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표가 다음과 같이 나와 있고요. 이때 모집단에서 크기가 16인 표본을 임의 추출해서 구한 표본 평균을 xbar라 하자. 이 x는 1일 때 vxbar를 구하라. 그럼 vxbar는 뭡니까? n분의 시그마 제곱이죠. 그러니까 요것이 바로 n이 16이죠. 그러니까 16분의 시그마 제곱. 그러면 여기서 시그마 제곱만 구하면 끝나네요. 그럼 시그마 제곱을 구하려니까 a와 b를 다 구하면 이게 다 풀 수 있는 문제죠. 그래서 식이 두 개 필요하네요. 첫 번째 a 더하기 b는 얼마입니까? 총합이 1 나와야 되니까 여기 3분의 1이니까 a 더하기 b는 3분의 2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식은 2x가 1이라는 데서 찾을 수 있죠. 그럼 2x는 자, 마이너스 2a 더하기 0 곱하기 3분의 1 필요 없고요. 3b. 자, 얘가 얼마입니까? 1입니다. 그럼 요걸 풀면은 a는 5분의 1이 나오고요. 자, b는 15분의 7이 나옵니다. 그럼 2x제곱을 구해야 되죠. 2x제곱. 2x제곱은 4, 요 마이너스 2의 제곱 4a 0 필요 없고 0 곱하기 3분의 1 필요 없고 9b.
이렇게 되죠. 그러면 자, 요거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5가 나옵니다. 따라서 vx는 2x제곱 5 빼기 평균의 제곱 1의 제곱, 그러니까 4가 나오네요. 그죠? 그러니까 vx바는 16분의 얼마입니까? 4 해야 되죠. 16분의 4. 그러니까 답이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모집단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고요. 이때 이 모집단에서 이미 추출한 크기가 2인 표본 평균을 x바라 하자. 크기가 2라고 했네요. 이때 p 2분의 1부터 x바가 2분의 1부터 2까지 그렇게 될 확률이 9분의 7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자, x바는 뭡니까? x바는 2분의 x1 더하기 x2죠. 요 뽑힌 표본 두 개를 각각 x1, x2라고 하면요. 그럼 x바가 2분의 1부터 2다. 그러면 요 x1, x2로 바꿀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 2분의 x1 더하기 x2가 얼마입니까? 2분의 1부터 2죠. 그러면 x1 더하기 x2는 자, 1부터 어디까지입니까? 4까지죠. 그런데 우리가 보다시피 여기가 요렇게 확률을 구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9분의 7. 그러니까 굉장히 이러한 케이스가 절반 넘어가죠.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죠? 9분의 7이니까. 따라서 여사건은 9분의 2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사건을 구하는 게 더 쉽겠죠. 이게 확률이 2분의 1을 넘어가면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많으니까. 그래서 따라서 요것의 여사건을 생각을 해봅시다. 여사건은 자, 요거 1부터 4 사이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x1 더하기 x2가 얼마 나와도 됩니까? 0 나와도 되죠. 0, 0이면 0 나올 수 있으니까요. 0 나와도 되고 4보다 크면 되니까 어차피 x1, x2는 0, 1, 2, 3 요 0 이상 정수니까 0 또는 1 또는 2 또는 3이니까 소수 이런 거는 나올 수는 없고요. 이 x1, x2가 0 또는 1 또는 2 또는 3이니까 그죠? 1부터 4 사이가 아니면 x1 더하기 x2는 0 나오거나 5 나오거나 최대 얼마입니까? 3, 3 하면 6까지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요걸 생각하는 게 더 쉽죠. 그죠? 그냥 확률을 구하면 확률이 너무 크니까. 그죠? 그래서 자, 그러면 x1, x2는 자, 첫 번째 0, 0 나오는 거, 0 나오는 건 0, 0밖에 없죠. 그 다음에 5 나오는 거는 0, 3 안 되고 1, 3도 안 되고 2, 3 맞죠? 2, 3 또는 순서 바꿔도 되니까 3, 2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6 나오는 건 더 이상 없죠. 6 나오는 건 3, 3밖에 없네요. 그죠? 3, 3.
그럼 이 확률을 다 더한 게 얼마라고요? 여사건의 확률이니까 9분의 2. 그렇게 하면 A와 B에 대한 어떤 식 하나를 더 만들어서 A와 B 값을 다 구할 수 있겠죠. 자, 0, 0 나올 확률은 A 곱하기 A니까 A제곱입니다. 그죠? A제곱 더하기, 자, 2, 3 나오니까 6, B 곱하기 6분의 1, 6분의 1B, 요것도 6분의 1B니까 6분의 1B가 2개. 그러니까 3분의 1B죠. 더하기 3, 3 나오는 거는 36분의 1이죠. 자, 얘가 9분의 2가 되겠습니다. 자, 요 여사건의 확률이니까 1 빼기 9분의 7, 9분의 2가 되죠. 그럼 요 식과 누구를 연립해야 됩니까? A 더하기 B는 얼마입니까? 확률의 총합이 1이라는 데서 구하면 A 더하기 B는, 자, 요게 12분의 3, 12분의 2, 12분의 5니까 요게 A 더하기 B는 12분의 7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 누구 대신 넣는 게 편할까요? B 대신에 넣을까요? 이렇게 B 대신에 요거 정리해서 요거 연립하면요. 요렇게 나옵니다. A제곱 빼기 3분의 1A는 0. 요렇게 나오고요. 그럼 A는 0 또는 3분의 1이죠. 그런데 AB는 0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A는 0은 아니고요. 그럼 A는 3분의 1이 나옵니다. 그럼 B는 얼마 나옵니까? A가 3분의 1이면 B는 4분의 1이 나옵니다. 여기다 집어넣으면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여기 EX바는 자, EX와 동일하죠. 그러니까 요게 요렇게 되죠. 내가 구해야 될 게 요게 A분의 1 EX, EX바인데 EX바는 그냥 쓸까요? 더하기 B. 그럼 자, A분의 1 하니까 얼마입니까? 3 곱하기 맞죠? EX는 자, 요 평균 구합니다. 아, 요것도 조금 귀찮긴 한데 좀 EX는 계산량은 많네요. 이거 다 계산해야 되고 연립해서 풀어야 되고 또 EX 구해야 되죠. 그렇게 이렇게 해서 EX 위아래로 곱해서 다 더하면 EX는 4분의 5가 나옵니다. 그거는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3 곱하기 4분의 5 더하기 B는 4분의 1이었죠. 그렇게 계산하면 답이 4가 나옵니다. 3번 모평균이 M, 모표준 편차가 4루트 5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 평균을 임의 추출해서 구한 표본 평균을 x바라 하자. 이때 x바의 확률 밀도함수 y는 fx 그래프는 x는 50에 대해서 대칭이다. 아, 그렇다라는 것은 요 x바의 평균이 이 x바가 50이죠. 그러면 m도 52가 나오겠죠. 이 x바나 m이나 동일하니까. 그죠? 그럼 m은 50이라는 걸 알았고요. 그 다음에 vx바가 4다. 그럼 vx바는 뭡니까? n분의 시그마 제곱이죠. 그러면 n분의 시그마 제곱, 표준 편차 제곱하니까 16 곱하기 5, 80이죠. 그럼 얘가 4입니다. 따라서 n은 얼마입니까? 따라서 n은 20이죠. 20분의 80에 4가 나오니까 따라서 n은 20이고요. 자, 그러면 자, 요 확률을 구하라 했으니까 x바가 어떤 정규 분포를 따르는지 봐야 되죠. 그럼 x바는 자, n 평균은 50을 따르고요. 평균 50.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 하니까 vx바가 4니까 시그마 x바는 2겠죠. 그래서 2의 제곱. 굳이 루트 n분의 시그마 뭐 그렇게 안 해도 되겠죠. 아니면 루트 n 뭐 그렇게 해도 어차피 2가 나오고요. 루트 n분의 시그마 해도. 근데 여기서 바로 vx바가 4니까 시그마 x바는 2죠. 그러니까 2의 제곱. 그럼 다 됐네요. 그럼 p x바가 n이 20이었죠. 그러면 53보다 같거나 적게 될 확률을 구하라. 아, 같거나 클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표준화 시키면 z가 시그마 2분의 53 빼기 53. 그럼 1.5보다 같거나 크게 될 확률을 구하라. 이거니까 0.5에서 0.4332 빼면 되나요? 그래서 0.5 빼기 0.4332. 그럼 0.0668이 나오겠습니다. 2번이 되겠네요. 4번 어느 전자제품 서비스센터에 방문한 소비자들이 서비스센터에 머무는 시간은 평균 35, 표준편차 5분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이게 모집단의 분포죠. 모집단의 분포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 서비스센터에 방문하는 소비자 중에 임의로 선택한 4명, n이 4라는 거죠. 이때 표준평균이 33분 이상이고 38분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 그러니까 요거를 식으로 쓰면 이런 거죠. P x바가 얼마부터 33부터 38까지 이렇게 될 확률을 요 정규분포표를 이용해서 구하라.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x바가 어떤 정규분포를 따르는지만 찾으면 바로 풀리는 문제죠. x바는 자, n 평균은 35, 그죠? 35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 2분의 표준편차 5, 2분의 5의 제곱을 따릅니다. 그럼 다 됐네요. 그럼 얘 표준화 시키면 p, 자, z, 자, 시그마 2분의 5분의 x 빼기 m 33 빼기 35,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나요? 그 다음에 2분의 5분의 자, 38 빼기 35, 3이죠. 그러면 얘는 p z 5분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0.8이죠. 마이너스 0.8부터 자, 5분의 6, 5분의 6, 1.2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0.8부터 1.2니까 0.8, 0.2881에다가 1.2, 0.3849를 더하면 되겠죠. 0.3849. 계산하면 0.6730 나옵니다. 0.6730. 그렇게 해서 정답이 5번이 되겠네요. 모평균이 80, 모표준 편차가 6인 정규 분포를 따른 모집단에서 크기가 16인 표본 평균을 이미 추출해서 구한 표본 평균을 x바라 하자. 그러면 x바에 대한 이 확률 분포가 요 다 나오죠. 정규 분포 누구를 따릅니까? 80 루트 n분의 시그마 4분의 6, 그러니까 2분의 3인가요? 2분의 3의 제곱 이렇게 따른다고 나와 있고요. 이때 요거는 그냥 표준화 시켜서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자, P 옆에다 적어서 할까요? P 자, Z가, 자, 시그마 2분의 3분의 X 빼기 M, K 빼기 얼마입니까? 80 더하기 P, 아, 빼기네요. P, 자, Z가 같거나 크다, 시그마 2분의 3분의 78.5 빼기 80. 그러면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1.5 이렇게 나오죠. 됐습니다. 그럼 요 확률이 얼마입니까? 0.1359인데, 자, 요 놈이 뭡니까? 1.5분의 1.5니까 요게 마이너스 1 나오죠. 그럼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클 확률이니까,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크니까, 저 그림 안 그려봐도 되겠죠. 0부터 1까지에다 0.5를 더하면 되죠. 그러니까 0.8413입니다. 여기가 0.8413. 그러면 여기서 뺀 게 얼마라고 했나요? 0.1359라고 했죠. 0.1359. 그러면 자, 요 놈은 얼마 나옵니까? 요 넘기면 0.8413에다 0.1359를 더하니까 0.9772 나오거든요. 얘가 0.9772. 그럼 0.9772가 나오려면 0.5 더하기 0.4772니까 이 값이 얼마 나오면 됩니까? 2보다 같거나 적으면 그렇게 나오겠죠. 자, 요렇게 됐습니다. 그죠? 자, 2, 0. 0부터 2까지가 0.4772니까 2보다 같거나 적으면 0.4772에다 0.5를 더하면 0.9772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요 값이, 자, 2분의, 요 2는 위에다 곱할까요? 자, 따라서 3분의 얼마입니까? 2k 빼기 160이 얼마 나와야 됩니까? 2가 나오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2k는 166 나오나요? 그러니까 k는 83이 나오겠습니다. 6번 모평균 M이고요. 모표준 편차 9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36인 요 표본을 추출해서 구한 표본 평균이 24라고 했습니다. 이때 95%로 모평균 M을 추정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러면 모평균 M을 추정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 자, 24 하나는 빼기, 자, 1.96을 사용하라고 나와 있네요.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 3이죠. 아, 아니죠. 루트 n이 6이죠. 6분의 시그마 9, 6분의 9 맞죠? 그러니까 1.96 곱하기 6분의 9. 또 다른 하나는, 자, 이쪽 오른쪽은 24 더하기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 6이고요. 시그마가 9죠. 그러니까 6분의 9. 요 계산하면, 자, m이, 저건 뭐 손으로 계산해야 됩니다. 요걸 계산하면 요쪽이 근데 정수의 최대값으로 계산해야 되니까 이쪽은 계산할 필요 없겠죠. 요거 계산하면 요 놈이 2.94가 나와요. 그러니까 얼마 나옵니까? 26.94가 나오죠. 그러면 m의 최대값은 바로 뭐가 나옵니까? 26이 되겠죠. 최대 정수 m의 최대값. 정수의 최대값. 그러니까 따라서 정답은 26이 되겠습니다.
자, 7번. 크기가 16인 표본을 추출해서 모평균을 추정을 하니까 요렇게 나왔답니다. 이때 99%로 추정을 했다고 나와 있고, 그럼 2.58 사용하면 된다고 나와 있죠. 그러면 m을 추정을 하면 m은 자, xbar 플러스 마이너스 자, 2.58 사용해야 되죠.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이 16이니까 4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죠. 그 중에 요 큰 값이 더하기 한 게 요거고 빼기 한 게 요거죠. 그럼 두 개 차가 7.74 나오죠. 여기서 이거 빼면요. 그럼 둘의 차는 그걸 신뢰 구간의 길이라 그러거든요. 그럼 둘의 차가 바로 요 2.58 곱하기 4분의 시그마의 두 배죠. 그래서 2 곱하기 2.58 곱하기 4분의 시그마 한 개 얼마 나온다라는 겁니까? 7.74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럼 요걸 풀면은 시그마는 6이 나옵니다. 자, 8번. 자, 모집단의 분포가 평균 M, 표준 편차가 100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n개를 이미 추출해서 모평균을 신뢰도 95%로 추정을 하니까 A 이상 B 이하 이렇게 나왔답니다. 이때 B 빼기 A, B 빼기 A가 뭡니까? 요게 신뢰 구간의 길이죠. 이 신뢰 구간의 길이는 B 빼기 A는 자, 2 곱하기 95%인데 1.96 사용해야 되죠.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죠. 근데 시그마는 얼마입니까? 요거 100이죠. 요게 100이었고요. 요렇게 된 게 됐는데 요거 그냥 풀면은 그 시그마가 나와 있으니까 n에 대한 식으로만 표현이 되죠. 그러니까 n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이 자연수 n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라. 그냥 단순 부등식 풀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 2 곱하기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100, 얘가 얼마? 40부터 80. 자, 빨리 풀어볼게요. 그럼 2로 나누면 어떻습니까? 2로 나누고 요 1.96이니까 요 100은 1.96이랑 곱할 거예요. 그러면 루트 n분의 얼마입니까? 196인가요? 196이 자, 2로 나누니까 20이고요. 요 2로 나누니까 40. 그러면 요 부등식은 요 두 개 풀어야 되죠. 요거와 뭘 풀어야 됩니까? 또 다른 하나는 요걸 풀어야 되겠죠. 그러면 자, 앞에 거 먼저 풀어볼게요. 그럼 앞에 거는 자, 루트 n이 작다. 20분의 196. 자, 이렇게 되니까 2분의 19.6. 그러면 얼마입니까? 10분의, 10분의로 하는 게 낫겠네요. 10분의 98 나오죠. 98. 그러니까 이게 9.8 나오네요. 그 다음에 옆에 거 풀면은요. 루트 n이 같거나 크다 40분의 196. 그럼 요거의 절반이죠. 여기 분모 20이었고 40이니까. 그러니까 얼마 나옵니까? 4.9 이렇게 나오죠. 따라서 루트 n이 얼마보다 4.9보다는 크고요. 얼마보다는 작습니까? 9.8보다는 작습니다. 그러면 n을 구하려면 양변 제곱해야 되겠죠. 조금 귀찮지만 계산해보면 24.01 나오고요. 9.8 제곱하면 96.04 나옵니다. 그러면 자연수 n의 최대값이니까 25 최대는 96인가요? 따라서 96 더하기 최소값은 25죠. 그래서 96 더하기 25 하면 121이 나오겠습니다. 4번이네요.